찾으시는 물건이 이쪽에 있었나? 상품이 워낙 많으니.
그게 어디 있더라?
커다란 배에서 물건과 쿠키가 끝도 없이 나와요. 응, 엄청 멋있다. 위험 넘치는 왕국이 된 것 같아. <laughs> 그런데 아까 그 쪽지는 뭔가요? 언제 그런 걸 적은 거예요? 응, 이건
거기 비키지. 만두맛 쿠키.
이런, 저는 만주맛 쿠키랍니다. 샤인실맛 쿠키 단주님. 제 이름도 기억을 못하는데 장사는 어떻게 하실까요?
만두든 만조든 만만한 쿠키든 상관 있나? 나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쿠키의 이름은 기억 안 하거든. 게다가 자꾸 귀한 물건이 있는 창고 앞을 기웃거리는데 난 그걸 막을 의무가 있고 말이야.
<laughs> 그럴 리가요. 기웃거리는 게 아니라 저희도 써야 하는 길을 자꾸 막으셔서 좀 치울까 하고.
치워? 진짜 치워지는 게 뭔지 모르는 모양인데.
같은 상인이지만 사이가 정말 나쁘네요.
하지만 좋은 백성들 같아. 내 부탁을 들어주려고 엄청 바쁘게 움직이고 있잖아. 구경만 할 순 없지. 나도 도와줄게. 으악! 여기 뭔가 떨어졌어. 동화책인가?
동화책이라기엔 표지가 조금 이상하게 생겼는데요.
아이쿠, 손님들, 여기엔 손대면 안 된답니다. 이미 예약된 물건이라서요. 공화국에 도착할 때까지 절대 펼치지 않기로 예약 손님과 약속해서요. 보시면 좀 곤란해요. <laughs> 그리고 저희 상단은 특이한 물건이 많거든요. 건드리면 무시무시한 일이 생기는 경우도 있으니 조심하세요.
그, 그럼 나한테도 무서운 일이 생기는 거야?
<laughs> 아니에요. 이건 그냥 예약된 물건이니까요.
저건? 설마 저 녀석들도 교단과 거래를? <laughs> 그냥 일반 상선이 아니었잖아. 뭐, 우리도 마찬가지지만.
아이쿠, 샤인실맛 쿠키 단주님 시선이 너무 뜨겁네요. 제 얼굴에 뭐가 묻었나요? 아니면 그 큰 배에 실린 물건 중에 손님을 만족시킬 만한 게 없으신가?
어이가 없네. 마음대로 생각하시지.
네네, 제 마음대로 생각할 거랍니다.
단주님! 말씀하신 물건들 찾았습니다.
<laughs> 좋아, 잘했어.
단주님, 여기 찾으신 물건입니다.
음, 고생했어요. 자, 그럼 우리 꼬마 임금님에게 필요한 물건을 드려볼까요?